사 다시 일 번입니다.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x인 자연수 전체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 이거는 이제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 그냥 이 말의 뜻만 조금 분명히 하시면 됩니다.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x. 즉 어떤 놈을 어떤 놈을 상용 로그를 취했는데 정수 부분이 x라고 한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정수 부분이 x가 되는 놈의 전체의 자연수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 이런 얘기지. 그 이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 일단 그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에프십이 나왔으니까 에프십이 무슨 얘기냐? 에프십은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십인 자연수 전체의 개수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어떤 놈을 어떤 놈을 그 상용 로그를 잡으니까 정수 부분이 십이 됐다 이런 얘기야. 정수 부분이 십이 됐다 이런 얘기야. 그럼 정수 부분이 십이 됐다라고 하는 이 얘기는 이 알파가 영에서부터 일이라고 했잖아요. 소수 부분이. 그러니까 얘가 영에서부터 일이니까 로그 n은 십에서부터 십일 사이다 이런 얘기야. 맞잖아요. 얘가 이거니까. 그럼 여기 그럼 여기 십이 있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그럼 n은 얼마야? 십의 십 승에서 십의 십일 승 사이 아니야. 맞죠? 여기가 십이니까 이거 지수로 생각해주면 이쪽과 하면 십의 십 승이 n, 이건 십의 십일 승 n 이런 거니까. 이런 놈이다 이런 얘기야. 자, 이건 여기에 개수는 얼마야? 십의 십일 승에서 마이너스 십의 십 승을 뺀 게 여기 개수죠. 왜냐면 x가 일에서부터 삼까지의 개수는 일, 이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 되잖아. 한쪽에만 등호가 있으면. 그래서 여기의 개수는 이만큼입니다. 그럼 이만큼이 얼마냐? 십의 십 승이 공통이니까 십 마이너스 일이니까 구 곱하기 십의 십 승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하셨죠? 이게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에프십은 이거란 말이야. 에프십이 이거야. 이게 에프십이란 말이야. 이게 에프십. 자, 이게 너무 크니까 선생님이 좀 줄여 놓을게요. 이게 이게 에프십이란 말이야. 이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수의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이 y야. 그러니까 로그 n분의 일 한 개 정수 부분이 y 플러스 알파 뭐 이렇게 돼 있고 역시 알파는 영에서 일 이렇게 돼 있는 놈이다 이런 얘기야. 그거의 자연수 전체의 개수를 지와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야. 그럼 지 마이너스 오의 값이 얼마냐? 이 얘기는 로그 n분의 일을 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오 플러스 알파, 근데 알파가 영에서부터 일 나왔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로그 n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얘가 영일 때는 마이너스 오잖아요. 얘가 영일 때는. 그 다음에 얘가 일일 때는 사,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보단 작아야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근데 얘는 어차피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로그 n하고 똑같은 거잖아. n분의 일은 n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그럼 로그 n은 사에서부터 오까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하면 부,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그러면 n은 십의 사 승에서부터 십의 오 승 이렇게 될 거죠. 그럼 여기에 개수는 십의 오 승 빼기 십의 사 승이 되니까 이거 십의 사 승으로 묶으면 십 빼기 일이니까 아, 구 곱하기 십의 사 승이 된다. 뭐 이런 얘기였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g의 마이너스 오는 얼마냐면 구 곱하기 십의 사 승이에요. 그럼 저기다 대입하면 어, 여기다 이걸 대입하면 로그 어, 구 곱하기 십의 십 승 빼기 로그 구 곱하기 십의 사 승 아니야. 그럼 얘는 계산하면 로그 구 곱하기 십의 사 승분의 구 곱하기 십의 십 승 이렇게 되니까 이거 없어지고 로그 십의 육 승, 로그 십의 육 승이니까 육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 이런 얘기.